제가요 <laughs> 이게 인생이다 여러분. 있잖아요. 땡땡땡. 카메라 카메라 체크. 어디요? 너 체크. 원아빠 테이크 원 에비마크. 어 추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 상태가 왜 이러냐, 제가요 최근에 밤낮이 너무 바뀐 겸 그래가지고 제가 밤낮 다시 바꾸려고 하루를 하루를 건너뛰고 근데 실패했어요. 오후 여섯 시에 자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형 인간 될라 그랬는데 새벽 한 시 반에 깨서 배가 고픈 겁니다. 그래서 방송을 켜서 음식을 좀 간단하게 시켜봤어요. 저희 동네에 서육이라는 중국집이 있는데 여기가 리뷰가 되게 좋더라고요. 진짜 맛있대요. 저 세트로 시켰는데 양 되게 많네. Sit down, be humble. 제가 시킨 게 짜장면, 짬뽕, 탕수육, 군만두예요. 아 꺼져. 일단 짜장면 먼저 먹을게요. 금액은 이거 다 해서 이만 원입니다. 요기요에서 시켰고요. 요기요 쿠폰코드 에드머라면 입맛만 탐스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됨. 솔직히 싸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다 해서 이만 원이면은? 안 되겠다. 새벽에 죄송합니다. 배고프세요? 배고프세요? 시키세요. <laughs> 짜장면 국물이 좀 많다. 짜장면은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오, 짬뽕 특이하게 생겼어? 아, 짬뽕은 뜨거워서 좀, 좀 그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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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면이 좀 불었어. 여기는 쟁반짜장이랑 서육이 짬뽕이 있대요. 여기 가게 이름이 서육이거든요. 그게 맛있다는데? 역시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나? 음, 눅눅해.
먹방 시작 기념으로 리액션 천원치 부탁해요. 버팀보즈들아 팍팍팍팍.
셋! 아. 아까 분명 추웠는데 더워졌어. 이 먹을 때 열기 때문에 그런지. 콜라? 좀 땡기긴 합니다. 콜라가 지금. 아, 이게 인생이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예? 군만두 한번 먹어볼까요? 짜장면 다 먹었어요. This is life. 제가 근데 밖에서는 이렇게 못 먹어요. 왜냐? 아, 다 먹고 바로 자야겠다. 다시 졸리다. 어? 이거 뭐야? 꽃게, 집게, 오징어네? 아, 아 시원하다. 뭘 시원해 개새끼야. 개 뜨거운데. 누구야? 제 여기, 여기 근데 면이 배달이 새벽이라 그런지 여러 군데 좀 들렸다 오셨나봐요. 면이 좀 많이 불었어. 안타깝네. 국물은 좀 괜찮거든요. 새벽에 배달이 돼, 새벽에 배달 안 되는 데도 있어요? 요즘은 다 되잖아. 맥도날드도 이십사 시간이고. 아, 너무 눅눅한데 진짜? 제가 그렇게 늦게 먹은 것도 아니고 바로 먹은 건데. 아니 배달 탕수육도 맛있는 잘 괜찮은 데는 또 눅눅하지 않거든요.
아니 원래는 제가 쟁반 짜장 시켜가지고 밥 말아 먹으려고 했거든요. 양이 너무 적을 것 같아서 그냥 먹을만 해요. 그 대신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만 원이면은 솔직히 개싼 거 아니에요? 저 서울 물가에선 기대도 할 수 없는 부분 아닌가? 오셔서 이것 좀 드실 분. 근데 옛날에는 짜장면 한 그릇도 막 그냥 주문 가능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세상이 많이 흉흉해져가지고 한 그릇은 배달이 안 되더라고. 최소 주문 금액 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아, 얼마 전에 여러분 성남시 분당구 서현 거기에 무슨 짬뽕이었지? 아무튼 어디 짬뽕집 이씨에스랑 제가 인스타에 올린 거 있거든요. 어, 그거 진짜 맛있던데? 살짝 놀랐습니다. 짬뽕에서 불맛이 이렇게 나는데 굉 맛이더라고요. 네, 미각 짬뽕. 맞아 맞아 맞아. 전 개인적으로 그 맥모닝 시스템 너무 짜증나는 것 같아요. 아, 난 새벽 다섯 시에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먹고 싶은데 억지로 그거 맥모닝 뭐가 되잖아요. 어, 어! 후식이요? 그런 저한테 그런 사치는 바라지 마세요. 후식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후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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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맥모닝 그 시간 제한 없다고 하던데? 미국에 사시는 분들아 사실이야. 저 햄버거는 맥도날드 좋아합니다. 어릴 때는 롯데리아 좋아하다가 청년층 됐을 때는 버거킹 좋아하다가 지금은 약간 중장년층 돼가지고 맥도날드 많이 먹어요. Breakfast all day 있어요? 역시 my, my information is good. 미국 아침 열한 시에 닫는다고요? 사실이야. 미국이 닫아요 아예? 아 근데 나 이거 먹고 자면 언제 일어나지? 완전히 꼬여불었네? 완전히 꼬여불었어? 아니 오늘은 완전 제가 여기 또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오늘 낮에 제가 또 그 낮잠 안 자고 이렇게 밤새고 있는데 낮에 시간이 헷갈리는 거예요. 오후 한 시인데 제가 오후 다섯 시에 오늘 영상 예약해놨거든요. 오후 한 시인데 오후 다섯 시인 줄 알고 그랬어요. 네, 이게 답니다. 독립하니까 어떠냐고? 대한독립? 완전 행복하죠. 우리 그 독립투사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제가 이렇게 편하게 음식 먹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독립투사분 한 분이요? 윤봉길 의사님이요. 저랑 같은 성씨입니다. 저의 후손이죠. 아, 아니, 저의, 제가 후손이죠. 저는 자고 일어나면은 눈만 붓는 게 아니라 코도 부어요. 그래서 완전, 완전 많이 자고 나면은 그 보거스처럼 변해. 오늘 자고 일어나면 코 붓지 않아요? 코 완전 한라봉 되잖아. 노홍철처럼.
아, 너무 많이 나왔다. 속트름 하려 그랬는데. Sit down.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아니에요. 탕수육이 너무 눅눅해가지고 턱이 좀, 예, 진짜 아파요. 질겨가지고.
짬뽕 국물에 탕수육 좀 담궈 먹어주세요. 진짜로다가 존맛임 대신 튀김옷이 촉촉해짐.
아까 찍어 먹었는데? 못 봤나? 별로던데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가락동? 나 가락동 아니에요. Sit down! Be humble. 키는 백사십구입니다. 좀 작아요. 저랑 만나주실 분 키 백사십구인데 괜찮으세요? 발 사이즈요? 백구십. 뭘 몸이 발보다 작아. 발 사이즈는 당연히 밀리미터. 누가 발 사이즈 얘기할 때 센티미터로 얘기하냐? 땡땡땡. 아니 몸 <laughs> 키가 근데 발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발이 이렇게 있고 사람이 이 탕수육은 남으면은 뭐 다른 거 한다 쳐. 소스는 남으면 무조건 버려야 돼요. 탕수육 소스는 항상 탕수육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소스는 무조건 남잖아요. 탕수육 소오스는. 이건 어떻게 뭐 할 재활용 방법 없어요? 이거로 볶음밥을? 탕수육 소스로? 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 다음에 해볼까? 땡! 음, oh my god. 어우, 이 탕수육과 이거 기름기 있던 거 싹 헹궈주네 그냥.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서유기에서 손오공이랑 삼장법사 해가지고 아주 조져봤는데요. 뭐 이거 뭐 동네 음식점이니까 그렇게 뭐 리뷰 그렇게 뭐 하진 않을게요. 그냥 배고파서 먹었습니다. 솔직히 배고파서 그냥 시켰어요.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아무튼 뭐 다음 시간에는 오늘 완전 새벽 먹 오랜만에 이것도 새벽 먹방 하는데 기분 완전 째지네. 요즘 애들 말로다가 기분 째진다. 오늘 방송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안녕히 계십시오.
Do you love me?